빌립반 서우야, 안녕. 아사왕은 왕이 되자마자 나라 안에 있던 우상들을 모두 다 없앴어요. 산당도 헐고 돌기둥도 부수고 나무로 만든 아세라 목상도 찍어버렸어요. 아사왕은 하나님만 섬기기로 간절하게 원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아사왕의 노력과 결단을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우리도 하나님이 미워하시고 싫어하시는 죄를 버려야 해요. 거짓말과 욕심, 싸우는 대신에 진실을 말하고 또 나누며 용서하는 삶을 살아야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수많은 에티오피아 군대가 아사왕에게 쳐들어왔던 것이에요. 아사왕의 군대는 너무나 작았지만 아사왕은 도망가지 않았어요. 하나님만 의지하며 간절하게 기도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요, 아사왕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아사왕의 작은 군대가 에티오피아의 큰 군대와 싸워 큰 승리를 얻게 하셨어요. 오늘 하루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갈 때 우리에게 큰 승리를 얻게 해주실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갈 때 진정한 승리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